어린이 보호구역이랍니다. 블박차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1차로 가다가 자, 2차로로 앞차가 빠지고요. 네, 2차로로 변경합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이네요. 쭉 가는데 아이쿠, 뭐예요? 어린이 보호구역. 속도 빠르지 않고요. 그런데 여기 차 사이에서 자전거가 튀어나옵니다. 어린이 자전거. 빨간불이에요. 빨간불이지만 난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죠. 속도 빠르지 않고. 블박차 잘못 있다, 잘못 없다. 투표 시작. 잘못 없다 98%. 저럴 때 어떻게 가야 될까요? 그럼 2차로는 가지 말아야 되겠죠. 저와 같은 경우, 자, 내가 저 앞에서 이제 우회전을 하면 2차로 갈 수 있는 거죠. 네, 그리고 또 우회전 아니라 하더라도 아, 1차로 막히네. 그럼 나 2차로 가야지. 그럴 수도 있는 거죠. 여기서 이런 사고를 막으려면, 피하려면 섰다 가고 섰다 가고 또 섰다 가고 그렇게 가면 피할 수 있죠. 그렇게들 하시나요? 자전거 중앙선 넘어서 저렇게 갑자기 차 사이에서 쑥 튀어나오면 저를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? 저거 블박차 잘못 없어야 되겠지. 아무리 어린이 보호구에서 어린이와 사고를 하더라도 저 민식이법 적용돼야 맞습니까? 그래서 처벌해야 되나요? 어린이 보호구에서는 어디서든지 어린이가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정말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가야 될까요? 중앙선 침범한 자전거에 과실이 전혀 없나요? 여러분들의 98%는 자전거 100%라는 의견입니다. 아, 민식이법 적용될 것이 걱정돼서 민사 형사상 300만 원에 합의를 했대요. 맞는 건가요? 그건 본인의 선택이죠. 개인 돈 주고 합의하셨어요. 어린이는 이제 우리 나이로 10살이에요. 글쎄요. 아, 나한테 잘못이 있어야 합의하는 거죠. 자동차에게 무슨 잘못이 있을까요? 사고로 인한 정신적인 충격 및 자동차에 흠집 난 거, 이건 보상받을 수 없나요? 저 어린이 부모가 해줘야 되죠. 어린이 부모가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에 가입됐으면 그걸로 해줄 거고, 없으면 어린이 부모 돈으로 해줘야 되겠죠. 아이의 책임 물을 수는 없나요? 네. 딱 한 분만 자동차 잘못이 있다고 그랬고 98% 자동차 잘못이 없다는 의견입니다. 저도 자동차가 무엇 잘못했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동차 잘못을 찾기는 어렵고요. 자동차 잘못이 있다면 하필이면 왜 그때 거길 지나갔느냐? 그건 법적인 잘못이 아니죠.